자, 안녕하세요. 정보처리기능사 실기를 담당하고 있는 김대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정보처리 기능사도 이제 NCS 기반으로 이번에 출제 기준이 바뀌면서 과목 개편들이 많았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첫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과목이 이제 4개의 과목으로 개편이 됐는데요. 첫 번째 과목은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이다라고 해가지고요. 각각의 과목들을 한꺼번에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운영체제, 그다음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데이터 통신까지 이렇게 결합해 놓은 것이 첫 번째 과목이 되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과목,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입니다. 네, 바로 이것은 C 언어, 자바 언어까지 이제 포함해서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과목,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수행. 네, 자, 이 부분이 이제 어떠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 또 테스트를 함으로써 발생되는 결함, 그러죠? 오류를 갖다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래서 결함 조치까지 우리가 이제 다루는 것이 세 번째 과목이 되겠습니다. 바로 네 번째 과목은 SQL 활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고, 그러죠? 실제적으로 관계 데이터베이스에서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SQL의 여러 가지 어떠한 실제적인 어떠한 문법적인 그런 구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는 것이 바로 네 번째 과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어떠한 실기가 좀 수반돼야 되는 것은 두 번째 과목하고 요 네 번째 과목은 실제적으로 어떤 명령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일단 공부를 해줘야지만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과목 한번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목은 바로 이제 세 개의 장으로 크게 나눠봤는데요. 바로 첫 번째가 바로 이제 운영체제입니다. 네, 운영체제. 네, 두 번째가 데이터베이스. 네, 그다음 세 번째가 네트워크. 그러죠? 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필기에서, 그러죠? 네, 약간 중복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여기 좀 조금 더 심화돼서 나오고 있고요. 또 필기를 일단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장, 자, 운영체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체제 개념. 네. 자, 운영체제는 대체 무엇이냐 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죠. 네. 굉장히 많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데요. 결국 운영체제는 사용자가, 네, 유저가, user 1, user 2 여러 사용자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어떤 소프트웨어를 갖다 이용하고 싶어요. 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뭐 회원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하겠다. 네? 그다음 뭐 자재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하겠다. 그다음 뭐 회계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하겠다. 또는 나는 또 게임을 하겠다. 이와 같이 여러 어떤 프로그램, 자, 사용자가 쓰는 프로그램을 우리는 어플리케이션, 응용 프로그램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려면은 바로 컴퓨터 장치를 갖다가 우리 이용해야 됩니다. 그러죠? 바로 CPU가 필요하겠죠? 네, CPU가 필요하고 또 메모리에 또 올라가야서 메모리 적재가 돼야 되겠고, 입출력 장치라고 해서 네, 이와 같은 여러 장치들을 갖다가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이러한 장치들을 우리는 하드웨어다. 또 특별히 요 프로그램에서 요구하는 하드웨어를 우리는 자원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원. 네, 크게 봐야 때 이제 하드웨어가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를 갖다 이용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가 필요한데, 바로 이러한 프로그램에서는 직접적으로 이런 하드웨어를 제어하기가 좀 힘들어요. 또 요청도 힘듭니다. 그래서 중간에 바로 이제 우리 무엇을 바로 운영체제죠. 간단하게 operating system OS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운영체제한테 요청을 이렇게 해주는 것이고, 바로 이 운영체제가 금방 이야기한 이러한 가장 이런 소프트웨어에서 필요로 하는 하드웨어, 즉 자원을 갖다가 제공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 운영체제에 의해서 이런 소프트웨어가 필요로 하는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운영체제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운영체제라고 하는 것은 operating system, 제한된 컴퓨터 시스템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또 그렇게 관리하고 운영함으로써, 그러죠? 사용자에게 최대의 편리성을 제공하고자 하는 바로 사람과, 그러죠? 컴퓨터 사이의 인터페이스, 네, 운영체제를 통해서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운영체제를 통해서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터페이스 제공하는 것이 운영체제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이야기 나오죠. 사용자 어떤 프로그램과, 그러죠? 네. 그 다음에 하드웨어가 있는데 그 중간에 바로 뭐가 있어요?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운영체제. 그러죠? 네. 그래서 서로를 갖다가 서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어떤 인터페이스 제공해주는 것이 시켜주는 그런 시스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설치함으로써 우리가 자원을 이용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또 이러한 사용, 그렇게 함으로써 운영체제는 어떠한 목적을 갖느냐. 저 운영체제 목적이 나오는데요. 저 목적이 사실 이 정의에도 나와 있는 겁니다. 결국 운영체제의 가장 핵심 목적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써가지고 자원의 성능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이죠. 그러죠? 네. 자, 운영체제는 사용자의 편리성, 당연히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하드웨어가 필요한데 그거 갖다 이용하지 못하니까 운영체제를 우리가 이용을 해서 접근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사용자의 편리성 뿐만 아니고 그 다음 처리량, 데이터 처리량, 응답시간의 단축, 그다음 사용가능도 향상, 신뢰성 향상 등 결국 시스템의 평가 요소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 자, 그 이야기는 운영체제를 함으로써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함으로써, 그러죠? 어떠한 시스템의 성능, 시스템의 어떤 성능을 갖다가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운영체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더 밑에 있는 내용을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